아주 큰 질문을 하나 제가 18살 때 받았거든요. 과외를 해주는 형한테 너 비전이 뭐야? 제가 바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 외교관이 되는 거야. 그런데 이 형이 잠자코 있다가 이렇게 반문합니다. 근데 그건 너의 직업적인 꿈이잖아. 그거 말고 네 인생이 존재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. 네 인생이 무엇 때문에 여기에 와 있고 네가 그 직업을 해야 되는 그 이유가 뭐야? 궁극의 이유가. 제 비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. 가장 일하고 싶은 기업의 CEO가 되어 전 세계 기업의 건강한 롤 모델이 되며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을 전하는 일입니다. 제가 28에 창업을 했는데요. 여러분들 모두 중고등학교 때 배웠을 만한 명제죠. 기업의 존재 이유는 이윤 창출이다. 저는 이것이 앞으로 가야 될 기업들의 그 앞길을 방해하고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회사를 만든다면 좀 다른 목적을 갖고 있는 회사가 되어야 되겠다. 사랑받는 회사. 이것은 저희 회사의 비전입니다. 요한일서 4장 16절에서 저는 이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. 하나님은 사랑이시라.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한다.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붙들고 있으면은 이거 하나님이 도우실 수 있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말씀이었죠. 그러면 사랑받는 회사의 주어가 누구냐면요, 저는 일단 먼저 나라고 생각해요. 나. 우리 구성원들 개개인, 내가 이 회사를 생각할 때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. 가족들에게도 사랑을 받아야 돼요. 우리 소비자들에게도 파트너들에게도 사랑받아야 됩니다. 우리 회사에 청소를 해주시는 네 분의 여사님에게도 우리가 사랑받을 수 있는가? 그리고 우리 회사에 오고 가는 퀵 택배 기사님들에게도 이 회사가 사랑받을 수 있는가? 작은 실천들이지만 퀵 아저씨가 이렇게 회사에 들어오시면은 저희 직원들은 물 한잔하고 가시라는 이 첫 번째 질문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저 화장실을 들렸다 가시죠 라고 화장실을 안내해드려요. 우리가 그 실천 속에서 이 회사를 사랑받는 아이디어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회사인가? 사랑받는 회사라는 이 방향성은 저희 비즈니스의 방향이 되어줬고요. 기업 문화의 방향을 열어줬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. 그 직업을 왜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그 여러분 인생의 전체 비전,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, 여러분 인생을 통틀어서 여러분의 존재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클리어하고 또 여러분에게 맞추어져 있는 비전이 있습니까? 저는 이 비전을 갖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.